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글 AI에서 개발한 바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. 바드를 어떻게 이제 신청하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, 검색창에 bard.google.com이라고 치시면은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Join Wait List가 있는데요. 이거를 클릭하시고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치시면 됩니다. 치시고 나시면은 잠시 후에 구글에서 대기자 명단에 등록이 되었다고 연락이 오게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 만에 이제 승낙이 된 경우인데요. 하루 지나서 구글에서 이메일이 다시 연락이 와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. 바드란 무엇인가라고 쳐봤는데 이런 식으로 그 마지막 글자를 인식을 못하네요. 아마도 영어만 지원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써있지는 않았지만은 한글 지원은 아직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영어로 다시 한번 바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쳐봤는데요. 여기서 이제 에러가 나네요. 다시 한번 reload를 해주시고 하셔야 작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건 아직 그 개발 중이라서 이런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드란 무엇인가 이제 치면은 이렇게 대답이 나오고요. 밑에 보면은 그 이 대답이 좋았다면은 이제 thumb up을 클릭을 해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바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검색을 할 수 있게 클릭을 하시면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. 대통령이 누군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는데요. 잘 나오네요, 대답이. 그 다음에 드라프트가 첫 번째 버전이 있고 이제 두 번째 버전이 있고 세 번째 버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드라프트 1은 좀 더 길게 설명을 하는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다른 버전이 나왔죠. 세 번째는 아주 짧게. 바드가 개발 중이기 때문에 한글 지원이 아직 안 되고 그리고 원하는 결과를 이렇게 생성을 빨리 못하는 단점이 있네요. 그리고 챗 GPT는 현재 한글 지원이 되지만은 바드 같은 경우에는 한글 지원이 아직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커뮤니케이션이나 아니면 창의성을 위한 강력한 도구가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